가짜 인플루언서란? 실제 영향력이나 팬층 없이 겉으로 보기엔 유명한 사람처럼 보이도록 팔로워 수, 좋아요 수, 댓글 수 등을 인위적으로 조작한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계정은 외형만 그럴듯하게 꾸며져 있으며 실제로는 팔로워의 반응도 낮고 브랜드 신뢰도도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존재할까? 가짜 인플루언서가 생기는 주된 이유는 명확합니다. 브랜드 협찬을 받기 위한 명품 착용이나 고급 이미지를 과시하기 위한 목적 또는 본인을 성공한 사람처럼 보이게 해 신뢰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일부는 가품 명품을 착용하고 그것이 진짜인 것처럼 보여주기도 하며 스폰서나 투자자를 끌어들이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다면 의심해보세요. 1. 팔로워 수는 많은데 좋아요가 적다. 예를 들어 10만 명 이상의 팔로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시물마다 좋아요가 몇백 개밖에 안 된다면 비정상입니다. 일반적으로 팔로워의 1에서 5%는 반응해야 자연스럽습니다. 2. 댓글이 어색하거나 반복적이다. 의미 없는 이모티콘, nice pic, so cool 같은 단순 댓글만 반복된다면 진짜 팬이라기보다 자동 댓글 프로그램 또는 구매된 계정일 가능성이 큽니다. 3. 팔로워 수가 몇 년째 정체되어 있다. 진짜 인플루언서는 활동을 멈추지 않는 이상 팔로워가 서서히라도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팔로워 숫자가 변화가 없다면 비정상적으로 유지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4. 콘텐츠에 일관성이 없고 과시성이 강하다. 여행, 명품, 차, 호텔 등의 사진은 많지만 그 안에 진정한 경험이나 정보는 거의 없는 경우입니다. 자주 등장하는 브랜드가 리차드밀, 파텍필립, 에르메스 등 고가 위주라면 과시 목적일 수 있습니다. 5. 광고나 협찬 표시가 없다. 분명 브랜드 제품을 착용하고 제품을 소개하는 것처럼 보이는데도 해시태그 광고, 해시태그 협찬 등의 표기가 없다면 광고법 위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본인이 광고 계약을 했다고 가장하거나 진짜 협찬을 받은 것처럼 꾸미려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6. 스토리나 릴스 반응이 없다. 팔로워 수에 비해 스토리 조회수나 릴스 영상의 조회수가 지나치게 낮은 경우 많은 팔로워가 실제로 활동하지 않는 계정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조심해야 할까? 가짜 인플루언서는 브랜드나 소비자 모두에게 해롭습니다. 브랜드는 광고비를 낭비하고 소비자는 진짜 정보가 아닌 가짜 이미지를 믿게 되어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또 인플루언서 마케팅 자체의 신뢰도도 하락하게 됩니다. 가짜 명품과 연결될 경우 법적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